시험이 뭐냐? 시험은 뭐예요? 시험 보는 거죠. 테스트하는 거죠. 말 그대로. 우리 시험 많이 보잖아요. 우리 학교 들어가면 시험 많이 보죠. 뭐 하는 거죠? 테스트하는 거죠. 이 학생이 얼마나 공부를 잘 따라오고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대입시험은 뭐죠? 이 학생이 대학교 들어가서 정말 이 과정을 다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수능이라고 하잖아요. 수학 능력 테스트. 정확한 것 같아요. 수학 능력 테스트라는 게 정확한데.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요, 우리가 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많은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시험들을 하나씩 하나씩 통과하게 됩니다. 때로는 통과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돌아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험에는 우리 인간들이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그런 시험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눌 텐데, 먼저 우리가 만나는 시험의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요인은 내적인 동기와 외적인 동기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는데, 먼저 내적인 동기. 우리 내적인 동기로 시험을 먼저 첫 번째 결핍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결핍. 질병, 가난, 불명예, 충고, 어떤 이런 우리의 말, 이런 행동이 무시당하거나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우리는 좌절하거나 때로는 흥분하거나 때로는 비애, 적개심을 갖거나 또 낙심하거나 절망 가운데 빠져요. 또 우리가 이 결핍에 대해서 가장 잘 나타낸 말이 바로 뭐냐면 상대적 박탈감. 많이 들어보셨죠? 상대적 박탈감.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보면 객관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지금 우리가 사는 거는, 죄송합니다. 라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불과 한 50년 전만 가도요. 제가 50년 전이면은 8살이잖아요. 8살 때 입었던 옷과 지금 옷, 그때 우리가 먹었던 것과 지금 우리가 먹는 옷, 지금 그때 우리가 살았던 집과 환경, 이런 거가 지금은요 완전히 천지가 개벽을 했어요. 표현한다면 천지가 개벽한 거예요. 저 9살 때 호롱불에서 호롱불 켜고 있었으니까, 이런 전기가 어디 있습니까? 물론 있긴 있었지. 우리 시골이었으니까 호롱불 켜고 있었단 말이죠. 천지가 개벽을 했어요. 그런데도 그때 부족하다고 느꼈던 사람들이 여전히 지금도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갖고 사는 거예요. 왜 나는 그러지? 저 사람은 50평에서 사는데 나는 왜 내 집이 없지? 이 세상에 이렇게 아파트가 많은데, 빈집도 많다고 하는데 왜 내 집은 없지?
여러분, 거의 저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80, 60%는 다 월세 사는 거예요. 어디에? 은행에 월세 사는 거예요. 이자 주면서. 내 돈 가지고 100% 현금으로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있긴 있죠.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월세 사는 거하고 은행에다 이자 내는 거하고 사는 다른 게 뭐예요? 똑같은 거예요. 대신 등기가 내 앞으로 돼 있다는 거, 그거 차이예요. 그런 상대적 박탈감. 누구는 좋은 차 타는데 나는 왜 내 차가 없지? 이게 상대적 박탈감이에요. 이런 상대적 박탈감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뭐냐? 결핍에서 오는 그런 우리의 시험입니다. 이거는요, 누군가가 그렇게 만든 게 아니죠. 나 스스로가 그런 거죠. 나 스스로가. 자, 외적인 동기가 있습니다. 이건 나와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전쟁, 천재지변. 지금 전쟁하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오늘 아침에도 뉴스 보니까 가자지구에 또 뭐 폭격을 해서 그런데 그 보니까 피난 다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 무슨 죄가 있어요? 그 사람들은요, 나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런 지금 시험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외적인 동기죠. 천재지변, 홍수, 뭐 이런 것들 내가 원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내가 원하지 않은 이런 외적인 동기들이 사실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첫 번째 동기는 바로 결핍입니다. 자, 두 번째 시험의 두 번째는 욕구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것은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여러분, 3대 욕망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 무엇을 하겠다, 무엇 무엇이 되겠다, 무엇 무엇을 갖겠다. 이것이 인간의 3대 욕망입니다. 무엇 무엇을 내가 하겠다, 하려고 하는 욕구, 무엇 무엇이 되겠다라고 하는 욕구, 내가 대통령이 되겠다, 국회의원이 되겠다, 장관이 되겠다, 내가 CEO가 되겠다라고 하는 욕구, 그 내가 무엇을 갖겠다, 소유욕, 내가 아파트를 갖겠다, 차를 갖고 싶다, 이 소유욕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3대 욕망, 이 욕구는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요, 이 세상은 발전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겠다, 되겠다, 갖겠다라고 하는 이런 욕구가, 기본적인 욕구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짐승하고 사람이 다른 게 그거죠. 동물의 세계는 이런 욕구가 없어요. 욕망이 없어요. 그냥 본능만 있는 거야. 먹고 배부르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겨울이 오니까 저축을 해놔야 되겠다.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의 세계는 뭐가 없어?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냥 본능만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사람은 이런 기본적인 욕구가 있는데 문제는 이 기본적인 욕구가 너무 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냐? 탐욕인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은 뭐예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이런 내가 뭔가를 하겠다, 되겠다, 갖겠다, 이게 필요해요. 우리 인간이 있어 필요합니다. 목사들도 필요해요. 근데 너무 과한 욕심, 정도, 우리가 정도를 벗어났다 그러잖아요. 정도를 벗어난 욕심, 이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사탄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이 성전 꼭대기에서 한번 네가 뛰어내려봐라. 하나님께서 이 천지 온 우주 만물을 다 내게 주셨는데 네가 나에게 경배하면 내가 너에게 이거 다 주겠다. 이것이 바로 사탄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한 것인데요. 사실 이 시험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들에게 오는 가장 기본적인 사탄이 우리에게 심어주는 욕심, 욕망들, 탐욕들, 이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탄도 교묘하게 예수님에게 인간의 욕구를 건드려서 시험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 세 가지 시험 다 통과한 게 아니라 그냥 혁파했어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사역 초기에 이런 인간의 욕망들, 이러한 것들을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인간의 삶을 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시험은요. 따라서 합니다. 변하지 않는 현실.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힘든 거예요. 세상은 급변하는데 나는 천천히 변합니다. 따라갈 수가 없어요. 또 세상은 쉽게 변해. 세상은 변하고 쉽게 변해. 저 사람은 쉽게 되는 것 같아. 쉽게 돈 벌고 쉽게 집 사고 쉽게 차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아주 어려워. 막 영끌을 해야 돼. 나는 막 팍팍 긁어서 해야 돼. 막 진을 빼가면서 해야 돼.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변하지 않는 현실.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는데 나는 멈춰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 결과 무기력해지고 좌절하게 되고 때로는 조바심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비행기 타보셨죠? 비행기 안에 있으면 안 가는 것 같아. 공중에 떠 있으면 그렇죠? 가만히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시속 900km로 날아가고 1000km로 날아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다른 사람이 볼 때 나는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고 저 사람은 빨리 가고 있는 것 같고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나도 지금 다른 사람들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단지 우리가 그걸 못 느끼고 있을 뿐이죠. 여러분, 변하지 않는 이런 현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시험이 듭니다. 끊임없이 계속되는 질병, 가난, 사업의 어려움, 빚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10년 전에 가난했던 나는 여전히 가난해. 세상은 풍요로워졌는데 나는 여전히 가난해. 물질에 쪼들리고 쫓기면서 삽니다. 어쩌면 우리가 겪는 결핍이나 욕구, 이런 변하지 않는 현실 속에서 더 심한 고민과 고통에 빠지가는 바로 플러스 요인이 바로 이런 변하지 않는 현실, 이런 것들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자, 네 번째는 시험의 주체입니다. 누가 우리를 시험하느냐? 하나님과 사탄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스트라고 하죠. 테스트는 시험이라고. 시험에 두 가지 용어가 있는데 테스트하고 temptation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테스트는 시험하고 확인하고 점검하고, 말 그대로 수학 능력 테스트처럼 우리가 수학 능력 temptation이라고 안 그러거든요. 수학 능력 테스트. 창세기 20장 1절에 보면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하나님께서 누구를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목적이 뭐예요? 나를 더 사랑하나 저 독자 이삭을 더 사랑하나, 그걸 본 거죠. 우리 그런 테스트 많이 하잖아요. 나를 더 사랑해, 엄마를 더 사랑해. 둘 중에 하나 선택해. 뭐 이런 거. 테스트거든요. 자, 여러분, temptation은요, 악의로 유혹해서 범죄에 빠뜨리고자 시도하는 그런 미혹, 미혹 들어보셨죠? 대표적인 예로 창세기 3장에 뱀이 하와를 미혹해 한다. 미혹해. 그래서 사탄의 시험은 temptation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 인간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 넘어뜨리려고 하는 목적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넘어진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예수를 팔아먹었던 가룟 유다도 역시 결국은 다시 회복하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고 하나님과 영원히 거리가 멀어졌죠. 오늘 사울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오늘 사탄이 우리에게 우리를 시험하는 목적이 우리를 미혹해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는 목적은요, 우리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정말로 나를 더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테스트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에 의해서 미혹의 길로 빠져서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시험을 따라서 연단을 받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누구의 길을 가고 있는가? 두 길을 여러분들이 함께 소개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자, 두 번째.